자, 악마 제령사 카밀 이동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난 문제를 찾아 없애기 위해 고용된 거다.
오, 뭔가 다리가 더 날카로운 것 같은데?
질서는 내 덕분에 유지되는 거다.
와, 뭔가 더 뾰족한 것 같아, 다리가. 모션. 오! 오, 뭐 한 거야? 스트레칭, 스트레칭. 와, 스트레칭 확실하게. 오! 공중제비까지. 자, 모션이 확실하구만.
폭력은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이다.
자, 귀환. 어, 딱 귀환한 다음에 덤블링, 평타.
무기의 진가는 전투에서 입증되는 법.
아, 타격감 좋네요. 자, 챙챙.
공포란 모든 칼날을 날카롭게 해주지.
이거 발로 때리는 거 봐.
대상은 목표물 포착.
패시브. 자, Q.
폭력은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이다.
오!
기다림은 언제나 최고의 보상을 약속하지.
야, 두 번째 거가 이쁘다. 첫 번째는 그냥 뭐 그건데, 이거, 어?
질서는 내 덕분에 유지되는 거다. 기다림은 언제나 최고의 보상을 약속하지.
이타가 너무 이쁜데? 자, W.
협상이 안 통하면 나를 찾게 되지. 칼날이 예리하면 일이 빨라지지. 칼날이 예리하면 일이 빨라지지. 칼날이 예리하면 일이 빨라지지. 칼날이 예리하면 일이 빨라지지.
자, 요런 느낌.
칼날이 예리하면 일이 빨라지지.
자, E.
널 잡으러 가마. 난 문제를 찾아 없애기 위해 고용된 거야. 가마.
질서는 내 덕분에 유지되는 거다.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사운드 효과가 괜찮은 듯?
널 잡으러 가마. 널 잡으러 가마.
자, 궁. 오, 궁 멋있다.
형태도 기능도 순수함 그 자체 아니겠어?
궁 멋있어. 소리 좋고.
난 날카롭게 해주지. 어딜 가시나? 사실 똑바로 해라. 아, 여기 빠뜨렸네? 아, 여기 빠뜨렸네? 이러면 언제나 최고의 보상을 약속하지. 널 잡으러 가마. 칼날 예비는 일이 빨라지지. 아, 여기 빠뜨렸네? 아, 여기 빠뜨렸네? 아, 여기 빠뜨렸네? 아, 여기 빠뜨렸네? 질서는 내 덕분에 유지되는
어, 일단 제가 방금 살짝 좀 써봤는데 어, 타격감 괜찮은 것 같아요.
어딜 가시나?
타격감 나쁘지 않네.
널 잡으러 가마.
어, 그리고 이게 이 스킬 나가는 게 멋있다. 뭔가
어딜 가시나?
봐.
잡으러 가마.
막 갈고리, 갈고리 찍듯이 나가.
어딜 가시나? 대상의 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널 잡으러 가마. 어딜 가시나? 널 잡으러 가마.
<laughs> 재밌는데?
널 잡으러 가마. 공격 모든 칼날을 날카롭게 해주지.
자, 이거 서사급인데, 어, 궁 이쁘고, 그 다음에 이 스킬 이거 나가는 거, 그, 타격감 좋고, Q 이 타가 괜찮은 것 같아요. 음, W는 뭐 그냥 조금 이쁘긴 한데, 그렇게까지 막 와 막 이럴 정도는 아닌 것 같고, 한 이 정도?
칼날 예비는 일이 빨라지지. 질서는 내 덕분에 유지되는 거다.
그 타격감이 괜찮다. 자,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악마 제령사 카밀이었습니다.